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다시금 생각하고 깨닫게 하는 말씀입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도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해석하는 키는 이 두루마리가 무엇이냐 하는 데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 두루마리를 유일하게 펴볼 수 있는 존재, 그가 누구이냐 하는 것이 해석의 열쇠입니다. 첫 번째, 일곱 인으로 인봉되어진 두루마리, 이게 무엇이냐? 오늘 일 절 말씀에 보좌에 앉으신 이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었다 말씀하는데, 이것은 이 두루마리가 주님의 주권과 통치 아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세 번째는 이 두루마리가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인되었다고 그랬습니다. 이 두루마리는 세상의 구원과 심판을 기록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의미합니다. 천사라도 이 두루마리의 인을 떼지 못했습니다. 합당한 자가 없었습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 외에는. 오늘 말씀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직 죽임을 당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만이 합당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구원자가 되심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차별금지법이라는 것을 제정하려고 하죠. 이 차별금지법에는 독소 조항이 있습니다. 종교의 유일성, 그것 자체를 법으로 막으려고 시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좋다. 그러나 예수가 유일한 구원자라는 얘기는 하지 말아라. 알라도 구원자고 부처도 구원자라고 하는 넓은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라. 이게 차별금지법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인류의 구원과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를 진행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뿐이시라. 왜 그가 유일한 구원자이신가? 우리 죄를 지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탕감하시고 부활로 인하여서 얻으신 생명을 우리에게 선물로 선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유일한 구주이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 생각할 것은 승리자이신 어린 양이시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셨으니 그 두루마리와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죽임을 당하셨지만 무력한 사망자가 아니라 사자처럼 세상을 통치하시고 정복하시는 승리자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그리스도께서 거짓 선지자와 짐승과 마귀를 불못에 던져 넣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참 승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탄절에 우리가 그냥 있을 것이 아니라 유일하신 주님, 자신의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그리고 세상을 심판하시는 승리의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여 그 은혜를 덧입어서 이 험한 세상의 파고를 넘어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